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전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파키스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risk report죠. 자, 어떤 위기 보고서인데 어떤 위기가 있었냐면 지금 파키스탄의 총리인 임란 칸이라고 하는 분인데, 자, 이분은 누구냐면 크리켓 국민 영웅 출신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분이 아마 그 파키스탄의 영웅이라고 합니다. 육십구 세죠. 어, 전 파키스탄 총리가 돼버렸죠. 어, 정의운동 의장이다. 정치에 입문하기 전 이 칸은 국가 크리켓 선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키스탄 크리켓 국가대표팀의 주장이었다고 하고요. 어, 천구백구십이 년 크리켓 월드컵에서 우승을 이끌었던 스포츠 영웅이었는데 이분이 의회 헌정사 최초로 불신임, 불신임안을 가결하면서 파키스탄은 오늘 십일 일 새 총리를 선출한다는 방침이다. 그래서 이 칸 총리는 지지자들에게 전국적 집회를 호소하며 의회 결정에 불복하겠다고 선언했다. 이게 지금 요지예요. 아, 그래서 이제 칸 총리가 이제 불신임안을 가결한 파키스탄 의회가 십일 일 오후 세바즈 샤리프라는 칠십 먹은 파키스탄 무슬림 연맹 총재이자 전 펀자브주 총리를 신임 총리로 선출했다는 것입니다. 이분이죠. 그래서 임란 칸 총리를 축출한 파키스탄 의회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위, 위기 리포트로 지금 나오고 있고, 어, after 칸 이후에 지금 파키스탄이 리셋, 다시 설정을 다시 설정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파키스탄 의회는 이날 새벽 삼백사십이 명 하원 의원 중에서 백칠십사 명의 찬성으로 총리의 불신임안, 불신임안을 통과시켰다. 앞서 세 차례 지연되었던 투표는 이날도 십사 시간에 가까운 여야 대치 끝에 가까스로 성사됐다고 하고요. 파키스탄에서 지금까지 오 년 임기를 다 채운 총리는 한 명도 없었지만 불신임안 가결로 물러난 총리는 칸 총리가 처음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가 그럼 왜 그랬느냐? 이번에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이 경제가 망가졌단 말이죠. 그래서 실패를 했고 또 부패 척결 공약을 내걸었지만 이걸 지키지 못했다는 이유로 어, 불신임 투표를 추진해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키스탄에 어떤 위기 문제가 있는가? 자, following week, following week of political turmoil. 자, 이런 정치적인 소용돌이 소리죠. Turmoil, 소용돌이, 혼란 이런 뜻입니다. Turmoil, 혼란. 이런 정치적 혼란을 이후에 이제 파키스탄의 그 prime minister인 임란 칸 씨가 is out, 축출되었죠. 그리고 이제 셰바즈 샤리프 씨가 지금 in, 들어왔죠. 그리고 이제 the country a streak of political dysfunction. 자, dysfunction은 이제 function이 기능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능이 멈춘 것이죠. 그래서 기능이 상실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런 기능 상실, 정치적으로 지금 연속적인, 그러니까 streak란 말은 연속의 이런 뜻이니까 이런 연속적인 그런 정치적인 어, 기능의 상실 시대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지속되고 있다는 거죠. 총리가 축출됐으니까. 자, no elected prime minister. 어, 선출되지 않은 그런 수상은 has ever served a full five-year term. 아까 말했듯이 어, 지금까지 오 년 동안 그 기간을 채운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어, 비록 칸 씨는 the first, 처음이었죠. To be removed by a vote of no confidence in parliament. 의회에서 confidence가 없는 거죠. 신뢰가 없는, 즉 불신임 투표로 제거가 된 것은 처음이었다. 이런 sad statistic, 이런 슬픈 통계는 explained by, 설명이 되어진다. Constant infighting, 끊임없는 다툼이죠. 어디 among, 누구 사이에서. The nation political faction. 그러니까 이 파키스탄 정부의 정치적인 faction들이죠. 자, faction을 서로 만벌 만드는 것이죠. 파벌, 뭐 당파, 끼리끼리 하는 것이죠. 이런 정치적인 당파 사이에서 계속 싸우는 거예요. 이런 것으로 이런 통계가 설명되어지고 있다. A culture of official corruption. 그리고 이 문화가 어떤 문화가 있냐면 어, 공무원들의 이런 부정부패가 되겠죠. Corruption. 그리고 frequent intervention. 그리고 자주 간섭을 하는 것이죠. Military leader. 군사 지도자들이 간섭을 해. 그래서 determined to protect their prerogative. 자, prerogative란 말은 이제 특권이라는 뜻인데 그 군, 군인들의 어떤 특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결심을 해가지고 군사 리더들이 어, 자주 이렇게 간섭을 하고 그랬다는 것이죠. 어, 현재 파키스탄 상황을 보시면 지금 중국과 파키스탄의 경제 회랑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 목이잖아요. 이 목, 인도로 가는 이 아라비아의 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위, 위치적으로 중요한 위치죠. 석유를 갖다가 여기 파키스탄의 항구에다가 콰다르 항에다 싣고 어, 카스까지 가는 육상 운송로 이천 킬로미터를 중국에서 도로, 철도, 석유 가스관, 광케이블 사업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이런 사업이 있기 때문에 지금 중국이 칠십 조를 투자했고 사십 조는 발전소를 짓고 있고 삼십 조는 철도와 공항, 항만을 짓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부채가 많이 지어져 있고 코로나 상황으로 물가가 지금 폭등했고 외환 위기가 있고 러시아 지지를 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서방과 미국과 좀 균열이 생겨, 생긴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경제 파탄과 외교 실정 이후로 지금 퇴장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최근에 이 스리랑카 여기 있죠. 인도 아래에 있는 스리랑카 어떤 상황이죠? 똑같은 중국과 이런 그 경제 회랑으로 백 년 동안 지금 지배를 당할 상태에 있는 것이죠. 국가 부도 사태를 냈잖아요. 그래서 어 중국이 돈을 투자했는데 이 돈을 갚을 능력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백 년 동안 중국이 이제 이걸 지배를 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거든요. 마치 홍콩처럼.
그래서 홍콩도 거의 백 몇 년을 백오십 년 이상을 지배를 하고 영국의 지배를 당했듯이 지금 백 년 동안 중국이 스리랑카를 지배했듯이 파키스탄도 이런 지금 상황에 처해 있다 이러해요, 지금. 자, many of those who voted for, 자, 찬성표를 던진 사람들이죠. The charismatic Khan, 이런 카리스마가 있는 칸에게 투표했던 사람들은 이천십팔 년도에 hope, 희망하기를 he might end this cycle of failure, 이런 실패 사이클을 end, 종식시킬 수도 있다라고 희망을 했다는 거예요. He came from neither the Bhutto nor Sharif faction. 아까 그 부토라든가 샤리프 faction 이런 당파의 어떤 사람도 출신이 아니었죠. 왜? 크리켓 출신 선수였으니까. 어, 그래도 부토는 이제 전 파키스탄 총리인데 파키스탄의 정치가 뿌리가 깊은 사람이죠. 아버지가 총리였던 딸로 카라치에서 출생하였고 육십구 년도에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했고 칠십삼 년도에 학사로 졸업했다. 그 뒤에 옥스퍼드 대학교에서도 수학하였다. 완전 정치 엘리트인데 이분이 이제 그 총리를 아버지의 그, 그 총리의 어떤 아버지의 그런 어, 입김으로 다시 총리가 됐던 그런 어, 정치 명문가 출신이잖아요. 근데 이런 여러 부토 집안도 아니고 어, 샤리프 당도 아니었다. 그래서 the dynasty, 이런 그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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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통이죠. 왕정통. 이런 것들이 had dominated Pakistan modern politics. 그러니까 이 파키스탄의 현대 정치를 지배하고 있는 이런 왕당파들, 이런 출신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 그의 status, 지위는 as a genuine political outsider. 그러니까 진정한 정치적 아웃사이더로서 그의 지위는 give credibility to, 누구의 누구에게 신뢰를 주었다. 숙어죠. Give credibility to, 누구에게 신뢰를 줬냐면 그의 campaign pledge, 선거 약속을 줬다는 거죠. 어떤 약속? Attack the country endemic graft. 그렇죠. Endemic, 아주 그냥 풍토병처럼 쩌들어져 있는 이런 graft. 즉 원래 graft란 말은 이식을 조직시키는 거예요. 이식을. 근데 이제 부정부패란 말도 됩니다. 그래서 이 국가의 뿌리 깊은 어떤 부정부패를 공격하기 위해서 어떤 선거 전략으로 약속을 낸 거예요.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신뢰를 보냈다는 것이죠, 국민들이. 그는 또한 appear to have the blessing, 축복을 갖고 있었다. 어떤 축복? Perpetually meddlesome military. 그러니까 어, 지속적으로, perpetually, 지속적으로 meddlesome. meddlesome이란 말은 참견하기 좋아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참견하기 좋아하는 군, 군부 이런 거에 축복도 갖고 있었다. 그렇지만 사 년 뒤에 칸 씨는 fall victim to, 자, 뭐뭐의 희생양이 되다 이런 숙어죠. fall victim to, 뭐의 희생양이 되었다? 이런 tough economic times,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아주 어려운 경제 상황이 맞닥뜨려진 것이죠. 그래서 인플레이션과 그다음에 including for food, 음식을 포함해서 이런 것들이 hit record high, 아주 높은 치솟았다는 것이죠. high, 높, 높게. 그리고 unemployment, 실업률이 지금 high, 높고요. debt, 빚과 그다음에 deficit, 적자가 또한 rising, 상승하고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악재들이 이제 겹쳤다는 것이죠.
어, 그러나 그의 increasingly controversial foreign policy, 그리고 외교 정책도 controversial, 논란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play a big role, 큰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In his ouster by helping to poison his relationship with Pakistan military brass. 자, 군다의 그런 brass, brass라는 말은 원래 황동인데 이제 고위층이란 말이죠. 왜냐하면 황동을 이렇게 끼고 있다는 것은 고위층일수록 그 별자리 이런 걸 갖고 있다. 즉 military brass란 말은 군사의 그런 고위층과 관계에 독을 독을 줬다는 거죠. 아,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그가 이제 축출되는데 큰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교 정책에 있어서도 어떤 문제가 됐던 게 이제 러시아 편을 들었잖아요. The general, 장군들은 그래서 오랫동안 시그널을 보냈다는 것이죠. 네, 어떤 시그널? Good working relationship. 그러니까 좋은 관계죠. 어, 중국과 미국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거. 이런 시그널을 보냈는데 어, 이분이 이제 crucial to Pakistan security. 파키스탄의 그런 보안, 안보에 결정적으로 위험을 취했다는 거예요. 위험한 요소를. 자, 그들은 알았습니다. 중국이 가장 reliable long-term ally. 신뢰할 만한 장기적인 그런 그 ally, 그 협조자였단 말이에요. 동맹국이었단 말이에요. 중국이. Against India, 인디아에 이제 대항해서. 어, 파키스탄과 인도는 사이가 안 좋아요. 그리고 파키스탄의 chief rival이었던 그리고 이제 인도와 이제 그런 관계가 있었고 그리고 중국의 투자, 아까 중국의 투자가 칠십 조였다고 했잖아요. 이것이 crucial for the future of Pakistan economy. 중, 어, 파키스탄의 경제의 미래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그런데 그들은 또 압니다. 미국과 유로, 유엔, 이유가, 즉 유럽이 파키스탄의 lead export market이죠. 선도적인 앞서가는 어, 그런 수출 시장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제 러시아 편을 들었기 때문에 이유와 미국이 이제 손서리를 떨은, 떨은 것이죠. 그래서 그런 관계, 좋은 관계, with the International Monetary Fund, 아이엠에프죠. 자, 아이엠에프가 누구 거예요? 미국 거잖아요. 그게 미국에서 돈을 이제 대주지 않는다는 의미가 되겠죠. In which, 그 안에서 미국은 play a crucial role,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이런 것들이 important for Pakistan economic well-being, 파키스탄의 경제적 복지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 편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 미국과 유럽이 이제 파키스탄을 이제 아웃시키니까 이제 위기가 오는 것이죠. 자, 이란 칸 씨는요, appeared head in another direction. 그래서 다른 방향 쪽으로 이제 고개를 틀었다. 그래서 최근에, 최근 몇 주에 그는 try to boost his popularity. <coughs> 그의 인기를 이제 증가시키려고, 증가시키려고 노력했는데, by 뭐함으로써 playing to the anti-American hostility. 그러니까 미국의 적개심이죠. 반대하는, 미국을 반대하는 그런 적개심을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의 core voter, 그 핵심 지지층, 지지층들에게. 그래서 그는 set off alarm, 알람을 울렸죠. In Washington에, 미국에. 그리고 이제 among Pakistan general, 그리고 파키스탄의 장군들에게 with a visit to Vladimir Putin. 그렇죠. 푸틴을 방문했어요. In Moscow에 있는. 그래서 러시아의 invasion of Ukraine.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침략했던 first day, 첫날 모스크바를 가서 푸틴의 지지를 한 거예요.
그 여행은 long plan, 오랜 계획을 세웠던 것이었고요. 그 purpose, 목적은 바로 to secure badly needed Russian natural gas. 그렇죠. 러시아의 천연가스를 진짜 절실하게 필요했거든요. 이걸 확보하기 위해서, secure하기 위해서, 확보하기 위해서, 파키스탄 경제를 위해서. 그렇지만 칸은 has done little, 아무것도 한 게 없었다는 거죠. To discourage the suspicion. 그래서 어떤 의심, 어떤 의심을 이제 불러일으켰다는 거예요. 낙담시켰다는 거죠. 의심을. 어떤 의심? He is a fan of Russia President Putin이죠. 그러니까 그가 러시아 대통령의 팬이었다라는 의심을 낙담시키기에는 아무것도 한 게 없었다. 그러니까 오히려 어, 갓, 그 뭐야, 오이나무에서 갓을 뭐 매지 마라. 이게 의심되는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그의 정부는 지금 abstain from, abstain from 하면 절제하다 이런 뜻이죠. Voting to condemn Russia invasion. 그래서 러시아의 침략을 condemn, 비난하는 어, 그런 투표로부터 좀 절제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러시아의 그 호의적인 그런 면을 보였기 때문에 그 이번 투표에서 어, 좀 러시아 정부를 비난하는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음, 파키스탄이 어떤 최근에 이런 불거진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앞으로 이 위기를 해결해 나갈 것인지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